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 유튜브 채널 입시부장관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약속드린 것 같이 생활기록부를 챙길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다고 했는데요. 복습을 해보면 생활기록부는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교과 학습 발달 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으로 크게 볼 수 있고, 그 중에서도 흔히 세특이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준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동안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다양한 과목의 선생님을 통해서 기록되는 세특의 경우에는 특히 더욱더 신경을 써서 우리가 생각하는 진로나 학업 역량을 자연스럽게 나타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특은 잠시 뒤로 보내고 오늘은 조금 더 가볍게 생활기록부를 최소한의 투자로 방향을 어느 정도 나타낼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우리가 그 몇 년 동안 사라졌던 독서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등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언급할 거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꿀팁만 쏙쏙 빼가시길 희망하겠습니다. 첫 번째, 독서는 이제 필요 없는가입니다. 예측하셨겠지만 이런 질문을 하면 항상 반대의 답변이 정답이죠. 맞아요. 독서는 독서 기록이 미반영 항목이 되었지만 아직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오히려 더 편리하게 우리의 생활기록부를 챙길 수 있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자, 잠시만 멈춰서 정리를 하고 넘어갈 건데요. 우리 유튜브 채널은 중위권 여러분들이 주된 구독자분들입니다. 물론 상위권 학생분들에게도 도움은 되겠지만 전체적인 기준은 중위권 분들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오늘 이야기는 상위권 분들에게는 좀 기본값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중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이 이상은 갖춰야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나 중위권 분들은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 같이 편차가 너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것들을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그 편차에서 상대적 우위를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즉, 현실적으로 대학마다 학생을 선발하면서의 기대값이 있겠죠. 오늘 내용은 중위권 혹은 중하위권 분들이 지원할 대학에서는 조금만 신경 써서 준비하면 적어도 해당 대학의 기대값 이상은 될 내용입니다. 그러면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 같이 독서 기록은 미반영 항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솔직히 우리 어떤 생각이 먼저 들어요? 그쵸? 책 이제 안 읽어도 되겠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입시는 통계적으로 붙을 확률이 더 낮은 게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생각보다 조금 더 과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과하게. 어떻게 독서 기록 미반영을 과하게 받아들일까요?
정답은 다른 항목에 넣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방법을 찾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케팅 관련 학과를 가려는 학생분이 있다고 할게요. 중위권 학생분들은 물론 제가 앞으로 도와드릴 거지만 대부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 특별한 전공 관련 내용을 챙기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세요. 그러면 생활기록부는 종합전형을 대비하기에는 전공 적합성이 너무 부족해지겠죠. 그렇다고 수행평가 때 발표나 탐구활동을 하지도 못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독서를 세특에 넣으시면 됩니다. 마케팅 관련 학과면 아무래도 홍보 같은 것에 대한 관심이 드러나는 책이 좋겠죠. 그래서 도서를 찾아보는 거예요. 홍보 등의 키워드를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책을 추천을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냥 과정을 보여드리는 용도로 홍보의 신이라는 책을 찾아봤습니다. 일반적으로 독서가 사라졌다는 생각을 하는데 독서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독서 기록이라는 항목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중위권 학생분들께서는 마케팅 관련 내용을 챙기지 못한 분들이라면 해당 도서를 통해서 충분히 마케팅에 대한 관심을 드러낼 수가 있겠죠. 이 책을 교과 하나와 묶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국어 과목 중에서 언어와 매체라고 해볼게요. 언어와 매체에서는 매체 언어의 탐구와 활용 등의 내용을 배우게 되는데요. 해당 내용이 김선태 주무관님께서 쓴 책인 홍보의 신이라는 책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보는 거예요. 사실 저도 이 책을 읽지는 않았기 때문에 표면적인 느낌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책을 통해서 충분히 교과목과 독서를 이어줄 근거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홍보의 신을 읽으면서 매체 속에서 컨텐츠의 대상의 특성을 고려한 언어 표현이 홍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는 내용을 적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이 내용은 상위권 학생분들에게는 100점짜리는 아닙니다. 좀 더 나아가서 주도적인 탐구를 한 내용으로 발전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중위권 혹은 중하위권 학생분들에게는 이 정도만 해도 정말 가성비 있게 생활기록부의 방향을 잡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갈팡질팡하면서 애매모호한 생활기록부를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간단한 생각의 전환으로 방향을 잡아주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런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다 아시다시피 자기소개서는 이제 없습니다. 작년에도 그랬죠? 그러면 자기소개서가 없어지면서 흔히 이야기하는 학종에서의 스펙은 평준화가 되었을 거예요. 자기소개서가 어떤 역할을 했었죠? 그쵸? 진로에 대한 관심과 활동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자기소개서 폐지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활동에 대한 의미부여나 진로를 나타내는 정도가 조금 줄었겠죠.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소개서를 생기부에 넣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생기부에 활동 나열식의 기록을 했다면 이제는 적당한 의미부여를 해주는 거예요. 1학년 분들은 좀 더 체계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1학년 때 내용은 좀 학과에 대한 관심 정도의 의미를 담아주고 2학년, 3학년이 되면서 점차 뚜렷해지는 느낌을 담아도 좋습니다. 즉, 나 이 활동도 했고 이것도 했어 등의 나열식보다는 각 활동에 대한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그 의미가 전공 관심도에 도달할 수 있는 논리와 개연성을 갖추면 자기소개서에 준하는 수준의 설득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겁니다. 진로 특기사항 등에서 이 부분을 특히 신경 써주면 보다 편하게 설득력 있는 생기부를 갖출 수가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 정도의 폐지 및 미반영 항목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특만을 가지고 좀 더 깊은 내용을 다룰 거니까요. 중간고사 잘 준비하시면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입시부장관 채널과 함께 생활기록부를 효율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 유튜브 채널 입시부장관이었습니다.